자, 이번 문제는 구 번입니다. 자, 여러 가지 운동 파트의 첫 번째 문제고요. 어, 올해 이천이십오 년에 딱 한 문제 나왔어요. 여러 가지 운동 파트에서 딱 한 문제. 그리고 참고로 여러 가지 운동은 난이도가 매우 예, 쉽습니다. 최하예요, 최하. 전자기파는 최최하고요. 최하하? 예, 전자기파는 그 정도 수준이고요. 그거보다 조금 높지만 그래도 이것도 거의 뭐 존재감이 없는. 요새는 시험 문제로 잘 안 나와요. 그래서 <laughs> 보세요. 구월 학평 때 한번 나왔죠? 그러면 이게 만약에 추세라면, 트렌드라면 수능에 나왔어야죠? 근데 갑자기 <laughs> 수능 문제 안 나왔죠? 그래서 가, 갑자기 수능 문제가 없으니까 제가 고등학교 이 학년 물리원을 꽂아놓죠? 네, 그런 겁니다. 그냥 천천히 보시면 돼요. 봅시다. 시간 끌 생각 전혀 없습니다. 자, 보세요. 운동하는 물체의 위치를 일정한 시간 간격으로 나타냈습니다. 일, 이, 삼 구간은 등속도 운동, 등가속도 직선, 등가속도 직선 운동, 포물선 운동을 하는 구간입니다. 이거 무슨 운동이요? 등속도 운동. 이거 무슨 운동이요? 등가속 운동이고 이거는 포물선이래요. 그러면 등속도하고 등가속도하고 포물선이 운동이 어떤지 대충 그 내용을, 내막을 알고 있으면 되게 쉬운 문제죠. 해야 될까? <laughs> 자, 이래서 물체에 작용하는 알짜힘은 영이다. 등속이 관성 상태 아닌가요? 관성의 조건이 뭐죠? 알짜힘이 영이다죠? 장난하는 거죠, 지금? 당연한 거 아니야? 그지? 더 이상 할 말 없습니다. 그 다음에 이 번에서 물체의 가속도 방향은 운동 방향과 같다. 이거는 소스로 하나 얻어도 괜찮아요. 그나마 다행이다. 예, 소스로 하나 이거 우리한테. 얘 가속도 방향 어딘가요? 사선 아래입니다. 이걸 절대로 잊으면 안 되고요. 거의 세뇌시켜야 돼요. 왜냐하면 언제 나올 거냐면, 왜 세뇌할 정도로 해야 되냐면 가속도 법칙에서 나오니까. 운동 방정식 다룰 때 빗면에서 운동 많이 나오거든. 그때 이 힘 놓친 애들이 많아. 익숙하지 않아서 거의 세뇌시켜야 돼. 이게 가속도 방향이야? 가속도 방향이 저쪽이라면 즉 이쪽으로 뭐도 받는다는 얘기죠? 예, 힘도 받는다는 얘기예요. 이 힘의 이름을 뭐라고 하냐면 중력의 성분력이라고 합니다. 그리고 참고로 공식은 엠지 사인 세타입니다. 근데 보통 세타가 나와야 그 공식을 많이 이용하는 거고 세타를 잘 안 다루기 때문에 잘 쓰는 편은 아니지만 상관관계 따질 때는 필요하기 때문에 그래도 알아는 두셔야 됩니다. 이 앞에 워크북에서 중력의 성분력에 대한 자세한 공식들이 들어있으니까 확인 꼭 하시고요. 그럼 정답이 뭐죠? 운동 방향은 어느 쪽이에요? 지금 내려가는 중 아니죠? 일로 가는 중이죠? 그럼 서로 반대, 같지 않습니다. 자, 그 다음 삼 번 구간에서 물체에 작용하는 알짜힘의 방향은 다시 줄여버리자.
물체에 작용하는 알짜힘의 방향은 어느 쪽인가요? 다시, 다시 늘리자. 이거죠. 근데 이거 조심해야 돼. 공기장이 없을 때가 이런 거야. 마찰력이나 공기장이 없을 때. 이런 거지. 만약에 마찰이 있으면 공기장 발생하면 어떻게 되지? 그 스키 점프 하는 사람들 포물선 운동할 때 어때? 바람. 맞바람. 뭐, 뭘 뒤로 날리지 않아? 태양처럼 막 날리잖아, 그지? 그 그쪽으로 뭐 받는다는 거야? 이쪽으로 공기장력 받는다는 거야. 근데 중력도 받잖아. 그러면 공기장력하고 중력하고 합치면 사선 저쪽 반대, 자기 날아가는 바, 사선 반대쪽 방향. 이게 원래 알짜힘 방향일 거 아니야? 그치? 너무 야박하지? 너무 각박하지 않냐, 이거? 여기 뭐라고 써? 아무것도 없어. 공기장 마찰에 대한 얘기가. 그러니까 이게 뭐라는 거야, 엄연히 말하면. 그치? 그런데 설사 중력이랑 그 공기장력이 있다 쳐도 어쨌든 이쪽이잖아. 그럼 알짜힘의 뭐야? 방향은? 운동 방향은 어느 쪽인데? 이거 외워야 돼. 단어로 해야 돼. 그렇지. 접선 방향이라고 해야 돼. 물리투에도 나온다. 무슨 방향? 접선. 운동 방향은 어떤 운동이건 무조건 다 접선 방향이야. 직선 운동을 하는 이것도 접선 방향이야. 그냥 이게 접선인 거지. 그리고 보통 곡선에서 접선을 많이 다루니까 곡선에서는 무조건 다 접선 방향. 아, 그러면 이걸 여기 공기장 있다 치면은 알짜힘의 방향과 운동 방향은 일단 일치하지 않고, 공기장력이 있다고 해도 알짜힘의 방향과 운동 방향은 일치하지 않는다. 그러니까 같지 않다. 그만할게. 정답률 봐봐 저거. 아, 정말. 어, 이런 소리 내면 안 되는데. <laughs> 지금 영상 찍고 있는데, 그지? 자, 그 다음에 십 번입니다. 계속 맥락이 같아요. 이건 고등학교 이 학년 문제예요. 이제 고삼 문제 끝났습니다. 더 이상 안 나왔어요, 올해는. 빗면의 최저점에서 발사된 물체의 위치를 일정한 시간 간격으로 나타낸 것이다. 구간이 일 번과 이 번 두 개 있고요. 일 번에서는 직선 운동하고 있고요. 이 번에서는 포물선하고 있네요. 일 번 구간에서 변위 크기는 이동거리랑 같습니까? 물어봤는데 이거는 개념으로 하나 놔두셔야 되죠. 변위와 이동거리가 같은 경우는 딱 한 경우예요. 뭘까요? 직진이에요. 직선이 아니고요. 직진 시 이동거리와 변위의 크기는 동일합니다. 그럼 일 번 구간은 지금 직진하고 있나요? 예, 그러므로 정답이에요. 이거 무슨 계산하고 그런 게 아니에요. 따질 것도 없어요. 이게 다예요. 됐죠? 이렇게 판단하면 되고요. 그 다음 두 번째, 일 번 구간에서 가속도 운동을 하나요? 아까 했죠? 예, 이 방향으로 중력의 성분형을 받기 때문에 가속이 발생한다고 분명히 말씀을 드렸습니다. 그러므로 가속도 운동을 합니다. 이에서 속력은 일정할까요? 예, 왜 그렇죠?
예, 알짜힘을 계속 받죠? 중력을. 이것도 공기저항 없다는 가정하에요. 자, 중력이 이렇게 작용하면 다루기가 편하지, 해석하기가. 근데 공기장력이 발생하면 매 순간마다 공기장력은 계속 바뀌니까 어느 쪽으로 알짜힘 발생하는지 계속 변수가 발생해. 그러니까 그렇게 하면 해석이 안 되지. 그러니까 우리는 이걸 어떻게 전제하고 하는 게 좋냐? 공기장력 없고 중력이, 중력만 작용한다고 했을 때 가지고 해석하는 것이 다루기가 편하죠. 공기장 마찰이 있다 없다 뭐 이런 얘기 없잖아. 자, 이에서 속력은 일정하지 않습니다. 왜냐?
힘이 있어요.
힘 받으니까. 알짜힘 받으면 관성 아니고 가속 상태죠. 네. 별로 하고 싶지 않아. 이거 정답률 얼마야? 그러니까 다 이런 식이야. 근데 이 와중에 저 구 퍼센트하고 십 퍼센트는 뭐냐? 너는 안 그럴 거지? 할 가치가 없어.